자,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 자, 누가 나오나요? 어, 안녕하세요. 대박!
아,
음.
대박!
대박 대박!
완전 초대박 오늘.
어, 오늘 정말 멋졌습니다.
대박!
네.
진짜 멋진 경기 보여주고 그 다음 경기 좀 아쉽게도 빵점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<laughs> 그래도 오늘 대회 우승 차지했어요.
음.
네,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
어떠셨는지.
일단은 혼자 남았었을 때 좀 많이 떨려갖고 그 담원 크리스, 크리스 선수 잡을 때도 샤도바가 나갖고 아 망했다 싶었는데 운 좋게 일 등 해갖고 좀 기분이 좋습니다.
네.
어, 예.
어.
저는 어 이게 좀 궁금해요. 그때 혼자 남았을 때 팀원들이 뭐 최선을 다하길 바라긴 했겠지만 우승까지는 기대 안 했죠?
네.
음.
분위기가 어땠어요?
네.
전혀?
그냥 맨 마지막에 쿼드로랑 이엠이랑 이 대 이 대 일일 때도 그냥 이 정도면 잘했다 이 소리 하고 있었는데
오?
어.
아,
그래서 화, 화가 나서 더 열심히 한 거예요?
아, 그랬던 것 같기도 합니다.
이야,
아,
야.
예, 야, 이러면서
대박 대박. 예.
음.
종합 순위에서도요 오늘 진짜 좋은 모습 보여줘가지고 자, 이렇게 되면은 Berlin의 그 가능성이 열렸거든요. 어떠세요?
어, 열심히 더 연습해서 가야죠.
네, 그러면은 이제 팀원들을 대신해서 이제 팬분들에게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에게 앞으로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
어, 더 열심히 연습해서 Berlin까지 가서 Berlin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오늘
축하드립니다.
화이팅!
멋졌습니다. 대박.
대박!
와, 대박 대박.
오, 네.